짠! 친구들 모두 부록에서 십계명 카드를 준비해 주었나요? 자, 오늘은 십계명 카드를 통해서 5계명, 5계명 모두 십계명이 나와 있고 이 안에 신명기 10장 13절 오늘의 본문이 나와 있어요. 함께 빈칸을 먼저 채우고 시작해 볼까요? 내가 오늘 내 땡땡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신명기 10장 13절 안에 들어갈 말은 맞아요. 바로 행복이에요. 이제 행복카드를 뜯고 접는 선을 따라 접으면서 풀칠해 볼게요. 말씀이 보이도록 행복카드를 잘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가림막 2개, 십계명이 나와 있는 띠지, 그리고 안에 들어갈 표, 이렇게 3개를 준비해 주세요. 제일 먼저 우리가 풀칠하는 곳을 따라서 붙이는 곳을 따라서 함께 해볼게요. 자, 풀칠을 잘하고 접기를 잘하려면 먼저 꾹꾹 눌러주는 작업부터 해주세요. 자, 붙이는 곳에 풀칠을 해서 붙여볼게요. 자, 잘 보면 어떻게 붙여야 될지 설명할게요. 풀칠하는 곳, 붙이는 곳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으로 가림막이 올 수 있도록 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꾹꾹꾹. 똑같이 풀칠하는 곳과 붙이는 곳에 맞대어져서 자, 안쪽으로 가림막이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고요. 이 풀이 잘 붙는 동안 우리는 이 표를 한번 풀칠해서 완성해 볼게요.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해주고 붙이는 곳과 맞대어서 해주면 돼요. 자, 그런데 잘 보면 글씨가 쓰여져 있어요. 십계명을 주신 이유라는 것이 나와야 돼요. 자, 십계명을 주신 이유라는 글씨가 바깥으로 나오도록 꾹꾹꾹꾹 접어서 붙이는 곳과 풀칠하는 곳을 맞대어 붙여주세요. 꾹. 자, 이렇게 빈 공간이 나오도록 해주신 다음에 요 가림막 십계명이 있는 곳 한번 접어볼게요. 반으로 쑥 하트가 나왔네요. 그렇다면 이제는 안으로 쑥쑥쑥쑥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십계명 카드가 완성돼요. 자, 십계명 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하트를 열어서 쏙, 또 하트를 열어서 쏙 넣어주세요. 짜자잔!